마그마 밀림의 비행전함. 거북선이네 또. 아, 거북선. 아, 이거 화면이 밀려오는 거라서 이게 강제로 앞으로 가야 된단 말이다. 그게 어려워 이게. 이게 계속 뒤에서 밀어낸단 말이야. 가자 가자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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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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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이 뭐지? 어, 어, 아. 아, 제가 나무 짝대기를 밑으로 이게 매달릴 수 있는. 가자 가자. 이 새끼들 뭐야? 다 조져. 다 조져. 가자. 어, 안 가나? 어? 와, 놀래라. 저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니, 어, 뭔데 이거 도대체? 아니, 아, 이거, 아, 이거 밑에서 위로 올라오네. 뭐야 이거? 아, 이거는 밑에서 위로 올라오네. 아이, 큰일 났네 이 새끼들. 아니, 어, 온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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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나. 아니, 얘도 뭐야? 어, 저거 나 프로펠러 죽는 건 줄 알았네. 어, 왜 안 되노? 아니, 저 왜? 어, 저거 왜 팔로 안 잡아지지? 아, 또 처음부터네. 빨리 빨리 빨리. 올라가자. 올라가. 가자 가자 가자. 어어어, 너무 빨리 왔나? 어, 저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지? 나 이유를 모르겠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지금, 지금 이게 쫄린단 말이다. 쫓아오니까. 와, 이건 뭐야? 점프.
가자, 가자. 내려와. 저장했고. 저장을 했어요. 와, 얘는 또 뭐야? 얘는 뭐야? 얘는 뭐야? 얘는 뭐야? 빨리 줘, 빨리 줘. 없어지나? 안 없어지네, 이 새끼가. 어, 저건 뭐야? 어? 아, 빨리. 아이, 못 먹었다, 씨. 아이고, 어, 뭐지? 아니야, 안 먹어, 안 먹어. 나 안 먹을 거야. 아니, 이거 뭔데? 아니, 이거 뒤에 가란 소리지. 어? 갈 데가 없는데? 아, 가지네. 뭐야, 저거 왜 한 거야? 어, 나 죽을 뻔했다. 어, 뭐지? 어, 어, 어. 아, 저 그거 못 먹었다. 어, 이것도 뭐야? 어, 왜 안 돼? 아. 어이구야, 우리 거북이 탭 거북이 다 죽는다. 자, 다 없어졌나? 더 땡겨야 되나? 가자, 비키라. 어이, 뭐야, 이거? 아, 저 땡기는 게 또 있구나. 다시. 아이, 쉬워. 아이, 쉬워. 거북선 파괴 완료. 와우. 자, 거북선을 잡았고, 이제. 와, 근데 저거 봐. 저거 못 먹었다, 씨앗을.